그래서 소위 말하는 복음주의, 복음주의에 대한 개념이 굉장히 좀 블러하기도 하고 넓기도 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이 여기 첫 장에서도 보면 로잔 운동의 가치는 breathe within boundary. 예. 바운더리 안에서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겁니다. 예. 바운더리. 그, 그 바운더리가 뭐냐면 로잔 언약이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로잔 언약에 동의하면 하고 싶은 얘기를 하라고. 그런데 제가 결론도 그걸 내리겠지만 로잔이 꼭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로잔 언약 그 바운더리 안에서 어, 넌 그렇게 하냐? 어, 나는 이렇게 하는구나. 어, 잘해봐라. 나 잘할게. 들어보니까 어, 네 얘기가 맞는 것 같은데 그럼 나도 뭐 너 따라가지. 그런 거에 장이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로잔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저렇게 가야 된다는 소리를 저희들이 굉장히 많이 듣는데 그게 로잔의 뭐냐, 여러분이 그렇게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가 우리 한국 로잔 이런 얘기 자꾸 들어요. 동성에 대한 로잔 운동의 입장을 발표하십시오. 여러분이 발표하시라고. 왜 자꾸 로잔 보고 발표하라 그래요. 로잔은 로잔 언약을 갖고 여러분 입장을 발표하시고 그걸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리고 로잔 언약이 동성애에 반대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그렇게 하시고 동성애에 대한 입장, 뭐 사회참여에 대한 입장, 복음전도 입장을 여러분이 내가 로잔을 이해한 걸고 이런 게 중요한 것 같다. 그렇게 얘기하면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복음주의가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바운더리를 넓히는, 또 어떤 사람들 왜 여기 로잔에 뭐 더블유씨씨를 초대하냐 마냐. 아니 그게 뭐, 뭐 초대해서 서로 교제하면 뭐 어때요? 또 이런 말했더 신문에 나오면 또 이런 게 자꾸 뭐 교제, 여러분 교제하면 따라가요? 전 안 따라가도, 안 따라가죠. 물론 교, 저희 교제한 아내는 제가 따라갔지만, 예, 예, 교제한다고 안 따라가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열어주고 함께. 그래서 이런 말도 있죠. We agree to disagree. 예. 우리가 다르다. 그런 다르다는 걸 내가 알았다. 고맙다. 만나서 반갑다. 그런 장이, 로잔의 장이 돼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복음주의는, 복음주의는 복음입니다. 예, 그죠? 그래서 복음, 그리고 복음을 전파하고 살아내는 신학과 내용을 우리가 같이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복음은 뭐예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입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그래서 그걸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입니다. 예, 그리고 그 말씀을 살아내는 방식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하신 거를 우리의 삶으로 재현해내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그렇게 재현해내기 위해서 우리가 근데 잘 재현해내지 못하는 거죠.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그래서 그걸 온전하게 재현해내자. 그래서 총체성, 총체적이란 말을 사용한 것이지 복음이 뭐가 문제가 있어서 복음을 총체적으로 봐야 돼요. 그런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착각하시면 돼요. 복음을 바꾸려고 자꾸 하시는 분들, 복음은 바꿔지지 않는 게 아니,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걸 단어에, 단어가 생각의 집이잖아요. 우리가 어떤 단어를 쓰면서 생각이 동일, 동일, 어, 공, 공유돼야지만 커뮤니케이션이 되는데 이 단어를 쓰면서 저 생각을 갖고 있고 이 단어를 쓰면서 그럼 커뮤니케이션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큰 바운더리 안에서 서로 의사소통하는 과정이 복음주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복음이 불완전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복음을 총체적으로 만들어야 된다. 복음을 총체, 복음은 이미 총체적이고 완전한 겁니다. 그것을 사는 우리들이 불완전한 것이죠. 예.
그래서 복음을 전하고 복음대로 살아내는 거, 그거 어떻게 할 것인가? 쉽게 말하면 그 얘기죠. 예. 그래서 이제 로잔대회 이후 여러 가지 그룹들이 모이는 겁니다. 이렇게 자기끼리 모이는 겁니다. 모여가지고 이런 논의도 하고 저런 논의도 하고 그걸 로잔 홈페이지에 올리고 그러면서 이제 로잔 문서들이 막 만들어지면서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있는 많은 그런 어, 어, 개념들이 아, 어떤 주제들이 올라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아마 이제 스물다섯 개 트랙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셔서 아시겠지만, 아, 지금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젠더 이슈, 그 다음에 아이티 이슈, 뭐 transhumanism 그런 이슈들을 다루잖아요. 예, 다루잖아요. 그래서 거기 와서 논의하시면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저 정리하면 로잔 칠십사의 레거시는 로잔 언약입니다. 예. 그리고 민주적 종족, 그리고 총체적 아, 선교에 대한 이해입니다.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팔십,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대회에서는 그러니까 칠십사 대회 이런 어, 그라운드를 놓고 그 다음에 팔십구 년 대회까지 사람들이 이제 막 열심히 이제 각자 역할을 한 거죠. 하면서 이 차 대회 때 요 개념이 완성됩니다. Whole Church, Whole Gospel, Whole World. 예. 이 개념이 이 차 대회 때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 차 대회 때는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descriptive하게 설명되어졌다면 이 차 대회 때는 요 세 단어로 완전히 아, 완성이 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차 대, 이 차 대회 때 팔십구 년 대회 때 중요한 것은 그때 기가 막히죠. 우리가 팔십구 년대 로잔 대회를 그날에 맞춰서 하려고 한 건 아닌데 그냥 했는데 그 해가 어느 해인지 아시죠? 예. 동구권이 무너진 해잖아요. 예. 그래서 전 세계 어마어마한 변화가 일어났고 그러면서 소위 말하는 세계화, 그래서 아까 했던 오스기니스가 세계화에 대한 강의를 했는데 파워풀한 강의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뭐 포스트 모던 사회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복음 전도를 강조하는 쪽에서는 에이디 이천 년이 눈앞에 있으니까 이천 년까지 세계 복음화를 뭐 좀 완수해보자. 그러면서 에이디 이천 운동이 로잔 운동에서 한 게 아니고요. 로잔 운동에 어떤 사람들이 나가서 그 운동을 한 거라는 겁니다. 예. 어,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마닐라 선언에서 whole church, whole gospel, whole world라는 좀 이렇게 눈에 잡히는 단어들이 형성됐고요. 그다음에 temporary window. 이거는 뭐 로잔이 얘기했다, 로잔이 얘기한 게 아니라 로잔에 온 어떤 사람이 얘기한 겁니다. 그냥. 예. 그 여러분들 와서 저런 얘기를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로잔 보고 저 얘기를 하라고 하지 마시고 와서 하시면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루이스 부시가 얘기를 했고 그게 많은 사람들이 공, 공, 공감을 얻었고 그래서 temporary 운동, 운동이 일어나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한번 전 세계로 협력해보자. 그래서 이제 네트워크나 뭐, 어, 이슈 그룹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게 된 거죠. 자, 삼 차 대회 때는요. 그래서 이천 년까지는 에이디 이천 운동에 미국 복음주의자들은 거기에 전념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복음의 총체성을 강조하는 유럽이나 다른 쪽에서는 또 각 영역에서 복음의 총체적성을 드러내기 위한 크고 작은 모임들이 있었습니다. 아, 그러다 이제 이천 년 지나고 나니까 그럼 뭐 할까? 뭐 이러다가 round table 해서 아, 세계복음화에 관심 있는 전 사람들이 다 같이 모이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이천십 년대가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 케이프타운의 가장 큰 어, 현상은 뭔지 아시죠? 예, 비서구교의 등장입니다. 예, 비서구교의 등장입니다. 그러니까 요게 구십, 팔십구, 팔십구 년 대회하고 이천십 년 대회 가장 큰 눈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예, 팔십구 년 대회만 해도 참가자들이 다 서구 사람이었죠. 근데 이제 이천십 년대부터 잘 아신 것처럼 비서구 교회들이 많아지면서 그들 delegate들이 오시면 육십오 퍼센트인가요? 칠십오 퍼센트인가 육십오 퍼센트가 비서구 어, 리더들이 오게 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서구 교회 아젠다가 무-, 무대에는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예, 비서구 교회 아젠다가. 그래서 사 차 대회는 비서구 교회 아젠다가 무대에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고민들을 저희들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잔 언약에 기반한 사랑의 실천, 그래서 케이프타운, 어, 언약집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네. 자, 그래서 삼 차 대회 레거시, 그러면서 이제 이슈 네트워크가 만들어지고, 지금 여러분 로잔에 들어가면 스물여덟 개인가 이슈 네트워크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끼리 열심히 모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거기 참여하시면 됩니다. 그, 예, 여러분 다 여기 디아스포라 하시는 분들 디아스포라 네트워크에 참석하잖아요. 디아스포라 네트워크의 뭐 co-chair가 한국분이에요. 예, 또 뭐 어떤 네트워크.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참여하시면 된다. 그렇습니다. 예. 아, 그 다음에 이제 비서구교 학생, 그래서 이제 이런 영향력들이 이제 계속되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로잔에서 중요한 게 다음 세대입니다. 다음 세대. 그래서 다음 세대, 에, 어, 와이엘젠 그런 모임들 중간에 했고, 그 다음에 요번에 또 다음 세대가 많이 오도록 기대하고 있고, 아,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일처 사역. 예. 그러니까, 어, 뭡니까? 그 삶과, 어, 선교, 삶과 사역뿐만 아니라 삶과 선교. 예. 근데 그 삶은 잡이라는 거죠, 대부분에서. 그래서 직업을 통해서 어떻게 선교할 것인가. 예. 예. 이런 부분에서 뭐 여기 의견이 많습니다. 많습니다. 뭐, 예. 뱀에 대한 정의도 많고 그냥 자기 의견을 와서 말씀하시면 된다는 거. 예. 자, 그래서 정리하면 칠십사 대가 신학을 프레임을 만들었다면 팔십구 대가 글로벌한 네트워크를 좀 연결하게 됐고, 그리고 이천십 년대에 아주 구체적인 전략, 예, 전략이 나왔고, 그래서, 어, 그 다음에는 그걸 실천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음, 그게 사 차 대회의 일반적인 흐름입니다. 예. 어, 그래서 이제 각, 어, 때마다 그 문서가 나오지 않습니까? 문서가 중요한데 사 차 대회는 세 개 문서가 나올 것 같습니다. 서울 선언문, 서울 선언문은 아마 서울이란 말을 좀 바꿀 거라고, 바꿀지 좀 고민하고 있는데 약간 여러 가지 때문에. 예. 세계복음화를 위한 리포트, 네, 협력과 행동을 위한 선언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그냥 어떤 commitment에 사인하는 거고, 어, 맞죠? 그래서 긴 선언문은 아니고 사인하는 선언이고, 서울 선언문은 어, 복음주의 신학적인 이슈들을 앞으로 우리가 고민해야 할 신학적인 이슈들을 담아낼 거고요. 세계복음화를 위한 리포트는, 어, 지난 몇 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hearing을 했습니다. 예, global hearing. 그래서 다 듣고, 아, 세계복음화를 완수하기 위해서 이런 문제들이 있구나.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전략화할 것인가. 그래서 세계 상황이 지금 어쩌고, 그 다음에 상황, 되게 통계 같은 겁니다. 통계를 통해서 세계복음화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아, 내용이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어떻든 간에 로잔 운동의 비전은 이 세 가지입니다. 이 네 가지입니다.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들어야 된다. 모든 민족과 지역, 지역을 위한 제자 삼는 교회들이 만들어져야 되고, 모든 교회와 영역을 위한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를 닮은 리더들이 만들어져야 되고, 세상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reign, 아니, kingdom impact 혹은 Christ reign, 하나님의 통치가 뭐 삶의 모든 영역에 드러나야 된다. 뭐 여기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죠? 뭐 더블유씨씨가 뭐든 다 동의합니다. 다 동의합니다. 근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구현해낼 것인가는 우리의 책임입니다. 예. 아, 그 다음에 이제 사 차 대회로 넘어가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잘 담아낼 수 있는 교회, 세계교회가 포괄적으로 잘 조율된 협력하는 그런 어떤 네트워크를 만드는 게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런 게 사 차 대회에 숨어있는 약간의 일종의 어, 그 rationale입니다. 예. 그리고 그래서 로잔 운동을 통해서 플랫폼을 제공하고 세계교회를 섬기는 것이 어떻겠는가. 그런 게 일종의 rationale입니다. 그래서 어, 뭐 여러분 혹시 아, 이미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어, 두 개의 개념이 있습니다. 같은 단어를 사용한다. 이런 게 우리 헷갈리게 만드는 거죠. 엘포 그러면 사 차 대회잖아요. 사 차 대회. 예. 근데 실제 국제본부에서 말하는 엘포는 사 차 대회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예. 이천오십 년까지의 프로젝트를 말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서 그 프로젝트의 시작의 첫 출발을 사 차 대회로부터 하자. 예. 그게 큰 컨셉입니다. 그래서 그걸 여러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계교회를 협력 촉진, 다음 세대, 그리고 이, 그래서 이천오십 년이라는 단어가 중요한 단어일 수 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이제 사 차 대회 주제는요, 다 아시는 것처럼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까지 로잔운동이 어, 그 갖고 왔던 가치들이 있죠. Let the church, 예, 하나님의 공동체. 그 다음에 declare and display. Declare는 뭐예요? 복음을 저, 선포하는 proclamation, display는 demonstration. 예, 그래서 이 전통이 계속 있는 겁니다. 복음을 선포하고 복음을 살아내는 거. 예. 그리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 땅에 오게 하는 거. 그리고 이제 요새는 함께가 더, 더, 더 강조되었습니다. Let the together 같은 의미지만 아무튼 우리가 다 같이 함께하자 이런 의미를 더 강조하기 위해서 두 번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게 프로그램이고요. 프로그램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팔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정도 끝났는데요. 좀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요.